일부 70세 이후에 즐겁고 독립적이며 건강한 삶을 위한 6가지 필수 습관. 황금기 삶을 진정으로 즐기는 방법이 궁금하신가요? 건강, 행복, 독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6가지 중요한 습관을 소개합니다. 숙면과 정기 건강검진, 긍정적인 사고, 현명한 재정관리 등 간단하지만 일상생활을 변화시킬 수 있는 실천법을 배워보세요. 이 팁들을 받아들이고 활기차고 충만한 삶의 비밀을 열어보세요. 나이가 들어도 기쁨과 활력을 유지하는 방법이 궁금하신가요? 70세에 이르면 독립성을 유지하면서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것이 우리 대부분에게 중요한 과제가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 활기찬 70세 여성이 독립적인 삶을 영위하면서 충만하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기 위해 중요하게 생각하는 6가지 필수 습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실질적인 조언입니다. 질 좋은 수면과 정기 건강검진의 중요성부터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현명한 재정관리의 이점까지 이 팁들은 여러분의 은퇴 생활을 더 활기차고 보람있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하여 이 습관들을 적용하여 더욱 활기차고 만족스러운 황금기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70세를 넘긴 후 자녀들에게 의지하지 않고도 노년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는 방법을 깨달았습니다. 나 자신과 또래들의 삶을 살펴보며 노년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6가지 습관을 발견했습니다. 누구나 평화롭고 기쁨 가득한 노년을 기대하며 건강과 맑은 정신을 유지하기를 희망합니다. 그녀는 현재 자녀와 떨어져 혼자 살며 은퇴 생활을 매우 즐겁고 편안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함께 살기를 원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건강하고 스스로를 돌볼 수 있다고 생각하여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고자 자녀들과 함께 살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건강과 행복을 유지하기 위한 6가지 좋은 습관을 요약해 두었습니다. 1. 첫 번째, 수면에 신경 쓰기. 좋은 수면은 신체적, 정신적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오랫동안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면 기억력 감퇴, 집중력 저하, 면역 기능 약화 등 여러 위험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양과 질이 감소할 수 있지만 실제로 고령자도 여전히 충분한 시간과 질 높은 수면이 필요합니다. 많은 노인들이 밤에 잠을 잘 이루지 못해 몇 시간 만에 깨고 낮 동안 극도로 피곤함을 느끼곤 합니다. 이는 본질적으로 수면 부족의 결과입니다. 충분한 수면을 위해서는 조용하고 어두우며 적당한 온도의 수면 환경이 우선되어야 하며 이는 노인들이 빠르게 잠들도록 돕습니다. 둘째, 취침 전 커피와 술과 같은 자극제 섭취를 피하면 더욱 빠르게 잠들 수 있습니다. 2. 두 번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나이가 들면서 몸 여기저기에 작은 이상이 생기기 쉽습니다. 만약 이를 무시하면 작은 질환들이 큰 질병으로 발전하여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이러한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상태가 악화되기 전에 치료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정기검진은 필수적이며 특히 혈당과 혈압은 주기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물론 건강검진은 노인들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젊은 사람들도 매년 검진을 받아야 자신의 건강을 잘 지키고 보호할 수 있습니다. 3. 세 번째, 적당한 운동에 참여하기. 건강하게 나이 들기 위해 운동은 매우 중요하며 특히 고령자에게 필수적입니다. 운동은 근육과 뼈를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심혈관 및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70세 이상이 되면 체력이 떨어지는 것을 느끼고 움직이기 싫어 소파에 누워 TV를 보는 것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잘못된 습관입니다. 고령자도 자주 밖에 나가 산책을 하고 햇볕을 즐기며 아침과 저녁에 가벼운 운동을 통해 신체의 저항력을 높여야 합니다. 그러나 고령자의 운동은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처럼 부드럽고 신체 유연성을 유지할 수 있는 활동이 적합합니다. 4. 네 번째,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낙관적인 태도는 70세에도 몸과 마음을 더욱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듭니다. 간단히 말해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외부의 압박에 잘 대처할 수 있게 해주며 불안과 우울증의 위험을 크게 줄이고 나아가 수명을 연장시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어르신들은 감정을 잘 조절하여 항상 차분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대로 되지 않는 일에 대해 불평하기보다는 마음을 편하게 가져보세요. 또한 스트레스가 많은 환경을 피하고 긍정적인 사람들과 더 많이 교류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5. 다섯 번째, 지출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사기를 피하기. 고령자는 악덕 상인에게 쉽게 착취당하기 쉬운 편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일부 악의적인 사람들은 고령자의 이러한 특성을 이용해 효과가 알려지지 않은 건강보조제를 홍보해 왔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제품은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이것이 사기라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고령자들은 현명하게 소비하고 이러한 건강보조제를 피해야 합니다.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돈을 낭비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친구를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친구나 사회적 관계의 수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70세가 넘으면 필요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친구들과 관계를 맺는 것이 더 좋습니다. 적절한 사회적 교류는 외로움을 줄이고 더 큰 행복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지역 사회 활동이나 봉사활동에 참여하여 다른 어르신들과 친구가 되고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2부. 평온한 노년을 위한 깨달음과 성찰. 70세에 이르면 새로운 시작이 열립니다. 이 6가지 좋은 습관을 참고하여 멋진 노년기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70세가 되어서야 저는 장수를 기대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식이 많으면 복도 많다는 말에 너무 의지하지 말고 스스로를 의지해야 합니다. 70세에 이르러 저는 침대에 누워 3, 5년 더 산다고 해도 휠체어에 갇혀 나무처럼 움직이는 삶이라면 그게 무슨 소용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자녀들이 부모를 잘 돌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누구도 끝까지 견디기 어려워합니다. 기대가 많으면 실망도 크기 마련입니다. 높은 곳에서 떨어질수록 더 아프다는 말처럼 처음부터 안정된 삶에 만족하는 것이 낫습니다. 70세가 된 후 젊었을 때 가졌던 희망들을 돌아보니 그중 많은 것이 환상이었고 이제는 내려놓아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자식이 많으면 복도 많다는 말에 너무 믿지 마십시오. 조부모님께서는 자식을 낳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이 많으면 그중 하나는 성공할 것이고 부모가 늙으면 자식들이 돌아가며 부모를 부양할 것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이 생각으로 조부모님은 7명의 자녀를 두셨습니다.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신 후 할머니는 10년 넘게 혼자 지내셨고 걷지 못하게 된 후에야 자식들에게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형제들은 어머니의 마지막 날을 어떻게 돌볼지 의논했고 막내 이모는 시댁도 챙겨야 해서 명절 때만 어머니를 찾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맏삼촌은 본인도 병이 깊다고 하셨습니다. 둘째 삼촌은 이미 세상을 떠나셨고 셋째 삼촌은 사위라 차마 말을 꺼내지 못했습니다. 결국 부모가 자식을 낳았지만 각 자식은 저마다의 성향과 효성이 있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삶을, 특히 재정적으로 스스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점점 더 깨닫게 됩니다. 만약 저축이 있다면 병에 걸렸을 때 자녀들이 조금씩 기여하여 부모를 돌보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저축을 통해 요양원 생활비를 스스로 마련할 수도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꿈보다 꿀을 택하라는 옛 속담처럼 자식보다 함께하는 반려자가 낫다는 조언이 있습니다. 이 지혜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서도 동반자를 찾기 위해 재혼을 선택합니다. 재혼하여 배우자의 자녀와 자신의 자녀 모두를 잘 돌본다면 노년에 더 따뜻한 가정을 꾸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자녀로부터 돌봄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70, 80세 정도로 나이가 들어 배우자를 잃게 되면 다시 동반자를 찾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녀들이 이미 성인이 되어 있고 나이 든 부모가 재혼을 하면 자녀들의 반대에 부딪혀 가정 내 갈등이 생길 수 있으며 가족 간의 화합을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재혼한 배우자의 자녀들이 아직 학업 중이라면 그들의 교육을 지원해야 하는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성장한 후에도 부모를 돌봐줄 것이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세 번째로, 두 사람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라면 젊었을 때는 서로 의지할 수 있었겠지만 노년에는 신체적으로 일하기 힘들기 때문에 가난 속에서 함께 사는 것이 오히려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년에는 정신적 민첩성이 떨어질 수 있어 사기 당할 위험이 높아지고 결국 돈과 마음을 모두 잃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러므로 70세가 되면 젊은 시절처럼 진정한 사랑을 꿈꾸지 말고 현실적으로 생각하여 자신과 가족을 보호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돈은 사랑보다 중요합니다. 따뜻한 말만 하는 사람보다 현실적인 자원을 가진 상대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집을 사는 것에 너무 큰 의미를 두지 마세요. 죽을 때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집이 없다면 임대해도 괜찮습니다. 부끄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집을 위해 건강을 희생하며 밤낮으로 일합니다. 하지만 70세에 이르면 그 집을 누가 상속할지 고민하게 됩니다. 사회에 기여한다면 자녀들이 불만을 가질 수도 있고 집을 자녀들에게 나누어 준다면 그들 사이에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집을 상속받은 자녀가 반드시 부모를 돌보는 것도 아닙니다. 그들은 부모를 요양원에 보내고 스스로 살아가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집은 일시적인 안락함을 줄 뿐이며 죽을 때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집을 살 여력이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큰 문제가 아닙니다. 결국 우리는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니까요. 오래 산다고 해서 반드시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건강을 잃으면 행복도 사라지고 특히 삶의 마지막이 다가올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하루를 더 산다는 것이 오히려 고통을 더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부모를 돌볼 효심이 깊은 자녀가 없다면 오래된 병환은 큰 부담이 됩니다. 처음에는 자녀들이 잘 돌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를 견디는 사람은 드뭅니다. 자녀들에게도 그들만의 인생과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다면 부모는 짐이 될 수 있습니다. 간병인이 있다고 해도 시간이 지나면서 짜증을 내거나 무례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70세가 넘으면 침대에 누워 3, 5년을 더 산다고 해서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차에 타서 이동할 때 나무 토막처럼 움직이지 못하는 것은 그리 유익하지 않습니다. 매일을 충실히 살고 장수를 추구하지 않는 것이 내면에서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고향으로 돌아가 노후를 보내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낙엽이 뿌리로 돌아가듯 특히 농촌에서 자란 사람들은 어린 시절의 고향을 아름답게 생각하며 그곳이 자신이 있어야 할 곳이라고 믿습니다. 시골에 살면 닭과 오리를 기르거나 이웃과 대화하고 가끔 친구들을 초대해 함께 장을 보거나 요리하고 카드놀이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떨어져 지낸 사람들은 돌아갔을 때 여러 가지 불편함을 겪게 됩니다. 교통이 불편해 비상 상황에서는 차량을 이용할 수 없을 수 있고 불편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환경이 이상적이지 않을 수도 있으며 가축 우리에서 나오는 냄새와 벌레 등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래된 집은 수리가 필요할 수도 있고 이는 비용이 많이 들 수 있습니다. 이웃들은 도시로 이사하거나 이미 고인이 되어 모든 것이 쓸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농사는 힘든 노동이기 때문에 잘 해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농장은 휴양지가 아닙니다. 며칠간 머물 때는 좋을 수 있지만 한두 달을 머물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풍경은 여전히 아름다울지 모르지만 세월이 흐르며 풍습이 바뀌었습니다. 위 비디오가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행동하게 만든다면 숫자 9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숫자 0을 남겨주세요. 3부 80세 독거 노인의 삶이 주는 이점. 80세가 되어도 여전히 자신의 방식대로 살아가고 발걸음에는 활력이 넘치며 마음엔 기쁨이 가득한 삶을 상상해보세요. 자유를 사랑하는 활기찬 노년인 셰릴은 나이 듦에 대한 일반적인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시기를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시기로 여기지만 셰릴은 독립과 강인함, 흔들림 없는 자립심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을 용기와 우아함으로 받아들이며 완전히 살아가는 삶에 대한 것입니다. 셰릴의 놀라운 여정을 통해 언제나 충만하고 독립적인 삶을 사는 비결을 발견해보세요. 사회적 관점에서 보면 80세는 인생의 중요한 이정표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나이에 이르면 스스로를 돌보는 능력이 떨어져 일상적인 필요를 위해 타인에게 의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80세의 지혜로운 노년인 셰릴은 이러한 인식을 그녀만의 삶의 철학으로 반박합니다. 그녀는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며 나이가 독립적으로 살 수 있는지를 결정하지 않는다고 굳게 믿습니다. 셰릴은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혼자 살며 그로 인해 얻는 평화와 자유를 즐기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함께 살며 가족 생활을 즐기자는 여러 제안을 그녀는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그녀는 웃으며 말합니다. 저 혼자도 잘 지내고 있어요. 자녀들에게 부담을 줄 필요가 없어요. 나이 들어 혼자 사는 게 저에게는 가장 행복하고 안정적인 선택입니다. 이런 자유와 독립을 누리는 것만큼 좋은 노후 생활은 없습니다. 셰릴의 행복한 노후는 자녀의 보살핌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관리해야 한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녀는 혼자 사는 고요함을 즐기며 매일 자신의 속도에 맞춰 지내고 타인의 습관이나 기대에 맞출 필요 없이 생활합니다. 이는 자신의 능력을 긍정하는 동시에 삶의 존엄성을 지키려는 의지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스스로 관리하는 것이 가장 큰 행복과 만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까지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셰릴은 말합니다. 저를 보세요. 80세인데도 청력이 좋고 눈도 밝고 발걸음도 경쾌해요. 내가 직접 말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제가 60대라고 생각할 거예요. 저는 에너지가 넘칩니다. 남편이 10년 전에 세상을 떠난 후 자녀들이 더욱 걱정하게 되어 혼자 있다가 사고라도 날까봐 끊임없이 함께 살자고 설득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혼자 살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들의 마음은 고맙지만 노년의 자녀들과 함께 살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고요? 우선 저는 자유를 사랑하고 제 뜻에 따라 살기를 원하며 자녀들의 생활 습관에 얽매이고 싶지 않습니다. 자녀 집에는 제가 움직이거나 건드릴 수 없는 장소들이 있고 그런 제한은 견디기 어렵습니다. 또한 자녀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아요. 자녀들도 그들만의 삶이 있고 제가 들어가면 아무리 말하지 않아도 그들의 평화로운 삶, 특히 배우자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저는 그 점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는 항상 자녀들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한 그릇의 국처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너무 가까우면 입을 대고 너무 멀면 마음이 식어버리니까요. 함께 살다 보면 다른 습관과 생각이 충돌하여 마찰이 생기기 마련이고 이것은 조화를 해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은 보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고민 끝에 혼자 사는 것이 가장 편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요양원에 가는 것은 생각할 수 없어요. 규칙이 너무 많아 제 성격에 맞지 않습니다. 간병인을 고용하는 것도 비용이 많이 들고 제 연금은 저 자신을 위해 쓰고 싶습니다. 제 자녀들에게는 그들만의 부담이 있으니 제 짐을 더 얹어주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스스로를 의지하며 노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제 몸이 튼튼하고 제가 제 자신을 돌볼 수 있는 한 작은 보금자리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삶은 혼자 살아야 가장 편안합니다. 몸을 튼튼하게 유지하기 위해 저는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뜻이 맞는 친구들과 함께 유명한 장수 마을을 방문해 그곳 장수 노인들이 어떻게 사는지 직접 보기도 했어요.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이 노인들은 나이와 상관없이 공통점이 하나 있었는데 그들은 가만히 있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들판에서 일하거나 집안을 정리하면서 항상 몸을 움직입니다. 그들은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다른 사람의 도움을 기다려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은 절대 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이러한 독립성과 자립정신은 정말 존경할 만합니다. 건강하고 장수하는 어르신들을 보면 모두가 단호하고 즐겁고 긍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생활이 넉넉하지 않더라도 매일을 충실하고 즐겁게 보냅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좋은 기분을 유지하는 것, 이것이 그들의 장수 비결입니다. 이 공통점을 발견하고 나서 저도 앞으로의 삶에 대해 대략적인 계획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 사소한 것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작은 일에도 며칠씩 기분이 가라앉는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장수하는 어르신들을 보며 매일 즐겁게 지내려고 노력하고 자연스럽게 몸도 따라주고 있습니다. 제 또래 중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을 보면 그들의 생활 습관이 걱정됩니다. 그들은 불규칙한 생활을 하고 정해진 시간에 식사나 수면을 취하지 않으며 운동도 거의 하지 않으니 건강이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70, 80세가 되면 독립적으로 생활할 능력을 완전히 상실하게 됩니다. 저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만 살 수 있는 상태는 저에게 아주 무서운 일입니다. 몸은 쓰지 않으면 잃게 된다고 항상 믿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운동을 하지 않으면 몸은 서서히 활력을 잃고 결국 건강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수년간 날씨에 상관없이 꾸준히 운동을 해왔습니다. 바람이 불거나 비가 와도 밖에 나가 움직이며 세상을 보곤 합니다. 집에 누워 건강을 낭비하는 일은 결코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매일 운동할 뿐만 아니라 자주 단체 여행을 떠나기도 합니다. 여행 중 험한 언덕이나 어려운 길을 만날 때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이 올 때마다 다른 사람들이 도와주려 해도 스스로 하겠다고 고집합니다. 제 생각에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기 시작하면 점점 느슨해지고 더 이상 스스로 엄격하게 생활을 요구하지 않게 되어 결국에는 능력을 잃게 될 것 같기 때문입니다. 제 목표는 건강을 유지하며 노년까지 잘 사는 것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진 않지만 스스로를 돌볼 능력을 잃는 것이 두렵습니다. 병 없이 떠나길 바라며 잠든 채로 세상을 떠날 수 있다면 제 인생은 완성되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80세 노인이 돌봐줄 사람 없이 혼자 산다면 불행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노인이 혼자 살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노년기의 큰 행복입니다. 건강이 모든 것입니다. 건강한 몸을 가진 노인은 행복하고 평화로운 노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건강은 특히 고령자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질병과 고통 없이 사는 것이 노인에게 가장 큰 행복입니다. 제가 하는 말에 동의하지 않으신가요? 셰릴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건강하고 낙관적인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년기의 행복지수는 매우 높으며 혼자 사는 것이 제 삶의 질을 떨어뜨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혼자서 20년 동안 행복하게 살 수 있었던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사람이 나이가 들면 조금 이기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자녀들에게 짐이 되지 마세요. 자녀들에게는 그들만의 복이 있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 우리 부부의 연금은 월 2,000에서 3,000달러 정도였어요. 남편은 생활관리를 매우 잘해서 우리 집을 완벽하게 유지했고 생활 수준을 낮추지 않으면서도 아들과 며느리에게 매달 600달러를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가 결혼할 때 100제곱미터가 넘는 큰 집을 구입했는데 매달 2,000달러 이상의 모기지를 갚아야 했습니다. 젊은 부부의 월 수입이 1만 달러가 넘었지만 아이를 키우고 여러 생활비를 감당해야 해서 상당한 재정적 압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그들이 힘들어하는 것을 보고 매달 자발적으로 600달러를 지원해 그들의 부담을 덜어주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저는 아들과 며느리에게 솔직히 말했습니다. 남편이 없으니 가정의 수입이 줄었고 매달 600달러를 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매우 이해해 주었고 더 이상 지원이 필요하지 않으니 제 삶을 잘 살아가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이야기하라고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한 푼도 보내지 않았습니다. 제가 여유가 있을 때는 도울 수 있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으니 부자처럼 행동하는 것은 저와 그들에게 모두 해가 됩니다. 제 생각에는 어르신이 자녀를 돕지 못한다면 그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들에게 매달 6달러를 계속 보냈다면 분명 제 생활 수준이 영향을 받았을 것입니다. 제 돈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주다 보면 제 생활비를 절약해야 하고 이는 영양과 건강에 영향을 줄 것입니다. 건강이 나빠지면 아들도 저를 돌보기 위해 일을 제대로 할 수 없으니 결국은 그에게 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건강을 돌보고 자녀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것이 어르신들에게 옳은 선택이라고 확신합니다. 신중히 고려한 끝에 1,500달러의 연금을 세 부분으로 나누기로 했습니다. 하나는 일상적인 식비와 생활비, 또 하나는 다양한 생활비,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저축용입니다. 이렇게 계획하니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고 마음의 평화도 얻을 수 있습니다. 자녀들도 제가 제 삶을 잘 관리할 수 있음을 알고 걱정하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든 젊든 경계를 분명히 하고 약간의 이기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어르신이 자신을 생각하지 않으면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자녀의 삶에 너무 간섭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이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자녀들이 고생하는 모습을 보며 돕고자 아끼고 절약하며 자녀들을 위해 돈을 남기려고 합니다. 자녀가 잘 살면 노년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종종 발생하는 상황은 줄수록 더 많이 원하게 되고 노인의 어려움을 고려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자녀들은 부모의 돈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부모를 돌보지 않게 되어 노인들은 쓰라림과 피로 속에서 삶을 보내게 됩니다. 저는 좀 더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독립한 이후로 저는 그들의 삶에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들만의 삶을 살고 저는 저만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는 그들의 일에 대해 걱정하지 않습니다. 저는 저만의 관심사와 사회적 관계를 유지합니다. 시간이 나면 이웃을 초대해 차를 마시며 일상 이야기를 나누고 젊은 시절을 회상하며 카드놀이를 즐깁니다. 저는 자녀의 일에 영향을 받지 않고 저만의 시간을 즐깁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자상하여 종종 저를 식사에 초대합니다. 가끔은 가고 가끔은 가지 않습니다. 제 삶이 있음을 자녀들이 이해해 주어 억지로 강요하지 않습니다. 자녀들은 저를 쾌락주의 노인이라고 부릅니다. 농담이긴 하지만 이는 사실 제가 행복한 노년을 보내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로, 어르신들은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과거에 집착하지 마세요. 제 인생이니 제가 행복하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를 소중히 여기며 매일을 감사하며 저를 행복하게 하는 일을 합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항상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불쾌한 일을 겪더라도 그것이 제 기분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합니다. 이런 마음가짐 덕분에 저는 건강하고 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느 할머니께서 말씀하시길 노년에 잘 살고 싶다면 스스로를 아끼고 자신을 행복하게 해주며 모든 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참으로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으니 왜 그것이 기분을 망치게 해야 할까요? 어르신들은 인생을 즐기는 법을 배우고 자녀가 각자 할 일을 하게 하고 너무 걱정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녀와 어르신 모두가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혼자 사는 어르신이 외롭거나 불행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건강, 긍정적인 태도, 그리고 적절한 재정 관리가 있다면 혼자서도 매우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는다면 노년을 두려움 없이 행복하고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위 비디오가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행동하게 만든다면 숫자 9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숫자 0을 남겨주세요.